포장한 걸로 이렇게 사서 여기 다 자르고 누렁잎 띄고
음.
다듬어서 소금에 절거요.
네.
소금은 천일염.
소금은 천일염.
갑자기 수줍었어. 그 다음에 재료는
소금을 어느 정도 해야 돼요?
얼마나?
여기
얼마나 절여요? 소금을 어느 정도?
소금양.
소금은 그냥 굴리세요. 그냥 요만큼 묻혀가지고 여기 body만 묻혀.
음.
이거는 오르메릭으로 다 절어지니까.
음.
예, 굵은 소금, 천일염, 비싼 소금으로 재료를 쓰, 써야
붉은 소금, 천일염.
그러니까 body가 다 커버되도록 해요?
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묻힐 정도로 내가 보여줄게요.
응.
어디 갔어 소금?
아, 보조.
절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절이는 거요.
응.
별거 아니야. 이렇게 해서 몸이 젖었을 때 요
응.
음.
정도 상태에서 놓으면은 얘네는 그냥 자동으로 절거지니까.
음.
그리고 재료, 재료를 거기 있어요.
그 몇, 몇 분 정도요? 몇 분 정도?
그러니까 읽어보면 아, 지금 이거 네 시에 절궜죠?
나중에 그냥 찍어서 보내면 되고.
무슨 네 시에 졸었어?
아니에요. 네 시 한, 네 시 한 오십 분, 오십 분,
네 시?
네 시 오십 분?
네 시 오십 분.
어머, 두 언니가 싸운다.
무슨 네 시 오십 분이야. 다섯 시 넘어서 절궜어.
하여튼간에 오래 절구지 말아요.
한, 한, 한 시간 정도 됐어. 한 시간.
어, 한 시간 깐 거를 납작납작하게 썰고요.
한 시간.
양파는 하나. 그게 여기에 한 병에 들어갈 재료예요.
음, 양이에요.
무는 네 개 내지 다섯 개가 들어가요.
음.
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물을 만들어야 돼. 여기다 넣어야 할 물. 요 반병 정도를 끓여요. 팔팔 끓여요.
음.
그리고 소금은 되도록이면 소금은 덜 넣어야 돼.
음.
많이 넣으면 짜. 하나, 둘.
많이 넘었잖아요.
많이 넣으면, 많이 넣으면은 몸에 안 좋아. <laughs> 그리고 음.
마, 많이 넣으면 짭니다, 원래.
<laughs> 그리고 요거 슈가는 달게 먹는 사람은 두 개 넣어도 되고 안 달게 먹으려면 하나 반 정도 넣으면 돼요. 근데 이 지금 물이 많으니까 그래, 애숙인 두 개 먹어.
언니, 나는 두 개야.
어, 이렇게 해서 요걸 저어요. 녹여가지고 팔팔 끓으라 그러고 끓는 동안에 여기다가 이제 이 물을 넣는데
아, 끓여.
음.
굵은 무부터 밑에다 놔요.
음.
왜냐? 이건 나중에 먹잖아.
어. 응.
굵은 건 늦게 익잖아.
아, 안 씻고 그냥 넣는 거야? 다 씻었지.
안 씻었지.
아니, 아니.
이미 다 씻어서 절궜어요.
소금물을
예.
그, 뭐, 그, 뭐, 그 소금도
그 소금 묻은 채로?
괜찮아요. 저기에 양이 맞아서 물을 부으니까 괜찮아요.
응. 아, 더 이상 소금을 안 넣고 그걸로 다 해결하니까.
그래서 음, 여기다가 하나 넣고 요 공간이 있으니까 좀 작은 걸로 들어가야 공간이 채워질 것 같아요. 이렇게 터져요.
어, 어.
터져요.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한 소끔 식은 다음에 서서히 조금씩 넣어. 그래야지 병이 안 터져요. 그리고 플라스틱에는 찌그러지니까 식어, 아, 따뜻할 때는 그냥 넣어도 돼요.
그쵸. 병 몇 개 깨먹어 봤죠?
집에 까만 비닐 봉다리들 있잖아요. 마켓에서 검은색 세븐일레븐 같은 데 가면 까만 봉다리 거기다 넣어요. 검은 봉다리다 넣어가지고 브라운, 브라운에 꼭 넣어요.
햇볕 안 들어, 빛이 안 들어가는.
브라운 봉다리에다 꼭 넣어서 이거를 빛을 보지 말아야 돼요.
까만 까만 비닐에다 해서 여기다
햇빛을. 네, 여기다 넣으면은, 왜냐하면은 이렇게 무가 있잖아요. 무가 요 파란색이 아까 봤죠? 노랗게 되게. 근데 빛을 보면 허여진진해져. 색깔이. <laughs> 그러고서 따뜻한 곳에 놔서 실온에.
그럼 그늘에 놔놔요? 실온에?
보기에 힐어 나오는 옆에다 놔도 되고.
한 며칠간 놔요?
일주일에서 열흘. 그러면 일주일이 되면은, 그리고 나는 동치미 안 담궜다 생각하고 절대로 열지 마세요.
잊어버리고 있어.
절대로 열지 말아야 돼. 자기 스스로가 발효돼서 그 이렇게 나중에 얘 뚜껑이 이렇게 올라와요. 올라와요.
아까 숟가락 어디다
그래가지고 탁 열으면은 사이다 마냥 씩 하고 올라와. 진짜로.
하나만 하나만 줘.
그게 발효가 잘 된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너무 쉽잖아. 들어가는 것도 없잖아. 해 드세요. <laughs>